이어서 NBS 투데이가 방송됩니다.
농촌의 맛 NBS.
사랑이 가득한 NBS, 행복이 가득한 NBS.
한국농업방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투데이입니다.
전국적으로 곳곳에 방치된 빈집이 고령화, 지방 소멸과 맞물려 늘어가고 있는데요. 빈집은 주거 환경 미관을 해칠 뿐만 아니라 안전사고 우려도 있어서 골칫덩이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와 각 지자체는 빈집 정비를 위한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 최근 집주인이 빈집을 자발적으로 철거하기 위한 장려책이 필요하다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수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낡은 지붕이 덮인 집안이 텅 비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영도구 봉산마을에 있던 빈집입니다. 과거 한국전쟁 시기 피란민들이 부산으로 내려와 곳곳에 터를 잡았는데 이후 거주자들이 노령화하면서 현재 부산시는 빈집이 많은 대표적인 지역이 됐습니다. 봉산마을도 주택 400여 채 중 87채가 빈집이었는데 지자체의 노력으로 문화시설이나 공공시설로 탈바꿈했습니다. 이렇게 지자체의 빈집 정비를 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전국 곳곳에는 많은 빈집이 방치돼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전국의 빈집 수는 153만 5천 호로 2015년에 비해 43% 증가했습니다. 지방 소멸과 고령화가 심해지면서 빈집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빈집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제도적 방안이 마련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최근 국회 입법조사처는 주택 소유주가 자발적으로 빈집을 철거하도록 유도하는 장려책이 필요하다는 제안을 내놨습니다.
현행 제도에서는 주택 소유주가 적극적으로 빈집 정비에 나설 별다른 유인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재산세 부과 방식을 따르면 주택에 대한 세율보다 토지에 부과되는 세율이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주택의 경우 과세표준 1.5억 원 이하에 부과되는 세율은 0.1%인데 건축물이 철거된 토지에는 0.2%가 부과됩니다. 쉽게 말해 빈집의 과세표준이 1억 원일 경우 빈집일 때 내야 하는 재산세는 10만 원인데 이를 철거하면 20만 원을 내야 합니다. 현행법상 안전 등의 위해가 큰 빈집은 지자체장이 철거 명령을 내릴 수 있는데 주택 소유주가 철거 명령을 받더라도 세부담 측면에서는 빈집을 철거하지 않는 게 더 유리한 겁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부터 재산세 부담에 대한 완화책이 시행됐는데 현재도 주택에 대한 세부담이 토지분보다 적어 빈집 철거를 유도하기에는 충분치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입법조사처는 빈집이 철거된 토지에 대한 재산세를 일정 기간 감면해주거나 철거 후 토지를 공공용으로 활용하면 세부담을 크게 낮춰주는 등의 유인책이 마련돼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또 철거 명령이 내려졌는데도 장기간 방치되는 빈집에 대해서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조례를 제정하는 방안 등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빈집 문제 해결을 위해 재산세를 중과하거나 빈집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과 캐나다가 빈집세를 부과하고 있고 일본 교토의 경우에도 내년부터 빈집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입법조사처는 주택 소유주에 대한 유인책이 효과가 없을 경우 빈집세 세목을 신설하는 방안을 논의해볼 필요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정부 차원의 철거비 지원 등 다양한 정책 수단이 연계되고 정부와 지자체, 빈집 소유주가 협력하는 체계가 구축될 필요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MBS 김수아입니다.
양파 생산자 단체가 12일 기획재정부 앞에서 정부의 양파 수입 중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정부가 2월과 3월 모두 세 차례에 걸쳐 저율 관세 할당으로 수입 양파 2만여 톤을 들여오겠다고 밝힌 데 따른 것인데요. 해당 물량엔 수입 양파의 기존 관세 135%가 아닌 50%의 낮은 관세가 적용됩니다. 생산자 단체들은 3월 하순 국산 조생종 양파의 출하와 수입 물량 반입 시기가 겹쳐 국내 농가에 심각한 피해가 예상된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은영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전국 양파 생산자협회는 12일 정부 세종청사 기획재정부 앞에서 정부의 2만여 톤 양파 수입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즉시 저율 관세 할당 양파 수입을 중단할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지금 즉시 양파 수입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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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정부는 가격 안정을 이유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를 통해 2월 두 차례 총 1만 톤 규모의 세계무역기구 양파 수입권 공매를 진행했습니다. 해당 물량엔 일정 물량까지 낮은 관세를 부과하는 저율 관세 할당 TRQ가 적용돼 수입 양파의 기존 관세 135%가 아닌 50%만 부과됩니다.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에 따르면 2월 양파 도매 가격은 상품 기준 킬로그램당 1,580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5% 올랐습니다. 정부는 이어 3월 7일 1만 645톤의 양파 수입권 공매 입찰 공고를 올렸습니다. 이로써 2월 1차와 2차를 포함해 정부가 공고한 TRQ 양파 수입량은 총 2만 885톤입니다. 양파 생산자 단체는 국산 조생양파 출하가 시작되면 양파 가격이 안정될 거라며 정부의 수입 중단을 요청했는데 돌아온 건 수입 확대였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3월 20일 조생양파가 나오기 전까지만 버티면 된다고 하였지만 정부는 무조건 수입, 수입, 수입만이 외쳤다. 진짜 억울하다. 수입 농산물로 만든 가공식품은 올라도 정부가 말 한마디 못하면서 왜 우리 양파값은 오르면 안 되는지.
양파 생산자 단체 관계자는 3월 5일부터 전남 고흥군의 잇양파가 시장에 나왔고 20일경 국산 조생종 양파 출하가 시작된다고 전했습니다. 3월 정부의 TRQ 양파 도입 확대로 국산 양파는 수입 양파와의 가격 경쟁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양파 가격이 조금 올랐다고 양파 TRQ를 들여오고 있습니다. 우리 양파 산업 종사자들이 열흘만 참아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양파 수입 운운하는 것은 지금 제주 고흥에서 출하되는 시기에 양파 가격을 완전히 잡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상기후와 높은 인건비로 어려움을 겪는 양파 농가에 생산비를 지원해 국내 양파 생산 기반을 안정시켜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늦장마로 정식 시기가 늦어짐으로 인해 생육이 늦어져서 내기 피해가 심각합니다. 인건비 상승으로 생산비 지원 없이는 농업을 지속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 수입까지 가중되니 중만생 양파 가격의 하락으로 이어져 농가에 심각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국산 조생양파 출하가 보름도 채 남지 않은 시점에서 물가를 잡겠다며 양파 수입을 늘린 정부의 결정에 국내 양파 농가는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MBS 이은영입니다.
NH농협은행이 쌀 소비 촉진을 위한 특별 예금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연 2.6%의 기본금리인 이번 상품에 가입할 때 아침밥 먹기 실천 서약에 참여하면 0.5%포인트의 추가 금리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강호동 농협중앙회장은 예금 출시 행사에서 직접 1호 가입자로 예금을 개설하며 쌀 소비 촉진과 농업 농촌과의 상생을 강조했습니다. 이호철 기자입니다.
NH농협은행은 12일 서울 중구 본사에서 공익특판예금 NH 더 든든 밥심예금2 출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호동 농협중앙회장과 지준섭 부회장, 강태영 NH농협은행장 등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해 상품 출시를 공식화했습니다. 이번 예금은 지난해 출시된 NH든든 밥심예금의 후속 상품으로 아침밥 먹기 확산을 통한 쌀 소비 촉진 목적의 공익형 금융 상품입니다. 5월 31일까지 한정 판매되는 이번 상품은 1인 1계좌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최소 10만 원부터 최대 3천만 원까지 예치할 수 있으며 기본금리는 연 2.6%입니다. 아침밥 먹기 실천 서약에 참여할 경우 0.5%포인트의 특별 금리를 추가로 제공해 최대 3.1%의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기간은 12개월이며 이자는 만기일에 일괄 지급됩니다. NH농협은행은 고객이 상품에 가입할 때마다 우리 쌀을 적립할 계획입니다. 적립된 쌀은 상품 판매 종료 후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될 예정입니다.
상품 가입 시 아침밥 먹기 실천 서약 동참으로 범국민적 아침밥 먹기 운동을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최소 가입 금액이 10만 원으로 MZ 고객에게도 쌀 소비 촉진 관심도를 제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한도 5천억 달성 시 우리 쌀 20kg 기준 5,000포대 총 100톤 분량의 기부를 통해 ESG 경영 성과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호동 회장은 이날 예금 출시 행사에서 직접 1호 가입 고객으로 예금을 개설했습니다. 출시 기념으로 진행된 포토존 행사에도 참석해 농협은행 임직원들과 함께 상품 출시의 의미를 되새기기도 했습니다.
강호동 농협중앙회장은 이번 예금이 쌀 소비를 촉진하고 국민 건강을 챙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농업 농촌과 함께하는 상생금융을 실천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NH 더든든 밥심예금2는 농협은행 전국 영업점과 NH 올원뱅크 등 디지털 채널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농협은행 영업점 또는 고객 행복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NBS 이호철입니다.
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참외를 여름 과일로 일컫는 것은 이제 옛말입니다. 비닐하우스 재배 덕분에 참외 출하 시기와 제철이 과거보다 앞당겨져 최근 유통업계에 따르면 참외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시기는 3월에서 5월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수확이 한창인 제철 참외의 효능과 맛있는 요리까지 함께 전해드립니다. 특별한 농산물이 있다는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그런데 새까만 이불을 덮고 있어 정말 아무것도 보이질 않는데요. 보물이라서 이불로 꽁꽁 덮어둔 거랍니다. 이불을 걷어보니 샛노랗게 잘 익은 참외가 탐스러운 자태를 드러냅니다. 봄철 참외는 아삭한 식감에 달콤한 맛으로도 유명한데요.
추운 겨울 동안 이불 속에서 잘 자란 참외입니다.
겨울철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이불을 덮었다가 기온이 올라가는 낮 동안에는 이불을 걷어주는 건데요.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고품질의 참외를 생산할 수 있답니다. 참외 맛을 잘 아는 사람들은 여름보다 봄 참외를 더 기다린다고 하는데요.
겨울에는 하우스 아니라 온도 차이가 많이 나요. 낮에는 엄청 뜨겁고 밤에는 춥고 그래서 과육이 더 치밀해지거든요. 겨울에는 숙기도 더 오래 걸려요. 40일에서 45일 정도? 그러다 보니까 이 과육이 더 단단하고 치밀해져서 더 달고 아삭하고 맛있는 거예요.
봄 참외는 여름 참외보다 상대적으로 숙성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당도와 영양소가 더욱 풍부하다고 합니다. 갓 수확한 참외 맛 또한 기가 막힌다죠.
아우, 달다.
아삭아삭하네.
진짜 육질이 좋네. 응? 당도도 좋고.
참외 진가는 의외로 껍질과 씨앗에 있습니다. 참외 껍질에 풍부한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은 참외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낸 성분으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따라서 참외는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은 다음 껍질째 먹는 것이 좋고요. 참외 가운데 씨가 하얗게 뭉쳐있는 부분은 태좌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는 비타민C뿐만 아니라 엽산이 과육보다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참외를 먹을 땐 태좌를 제거하지 않고 함께 먹는 게 좋습니다.
옛날 같으면 한여름에나 먹는 건데, 예, 온실 재배했기 때문에 먹으니까 달고 맛있어요.
식감은 뭐 아삭아삭하고 네, 좋아요.
맛있는 참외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참외는 색깔이 진한 노란색이나 황금색을 띠면서 참외꼴이 깊고 선명한 것을 골라야 합니다. 꼭지는 마르지 않고 참외 배꼽의 크기가 작은 것이 당도가 높다고 하고요. 두드렸을 때 단단하고 퉁퉁 소리가 나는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이 있듯이 타원형으로 둥글고 예쁜 모양의 참외가 맛도 더 좋습니다. 참외를 씻지 않고 보관할 경우 잔류 농약이 흡수될 확률이 높아 꼭 씻고 보관하는 게 좋고요. 다른 과일 및 채소와 보관하면 쉽게 물러질 수 있으니 지퍼백에는 참외만 넣어서 보관하는 걸 추천합니다. 달콤한 맛과 아삭한 식감으로 입맛을 사로잡는 참외. 영양 성분도 풍부합니다.
참외에는 베타카로틴, 루테인, 지아잔틴 등 눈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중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망막세포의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돕고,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황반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퇴행성 질환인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참외는 임산부에게 반드시 필요한 엽산을 과일 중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참외 한두 개 정도만 먹어도 하루 엽산 섭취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참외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봄철 입맛을 살리기에 딱 좋은 새콤달콤한 비빔국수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참외는 깨끗이 씻어 꼭지는 잘라내고요. 반으로 자른 후 씨와 태좌는 숟가락으로 긁어낸 뒤 과육은 얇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오이는 길게 반으로 가른 뒤 볼에 썰어놓은 참외와 오이를 담아줍니다. 소금과 식초를 넣은 뒤 20분 정도 살짝 절이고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절여서 사용하면 꼬들꼬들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볼에 손질한 홍고추와 양파, 마늘, 고추장, 간장, 고춧가루, 그리고 식초와 설탕, 마지막으로 참외씨와 태좌를 넣고 함께 갈아서 양념장을 만듭니다. 하루 정도 숙성하면 맛이 더욱 좋아진다네요. 20분간 소금에 절여둔 참외와 오이는 꽉 짜서 물기를 제거해주고요. 냄비에 물이 끓어오르면 면을 넣고 4분에서 5분 정도 삶은 다음 건져내 찬물에 넣고 비벼서 씻어 전분기를 없애줍니다. 잘 삶아낸 면에 절인 참외와 오이, 미나리, 채썬 양파, 양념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고 조물조물 비벼주면 오늘의 요리 완성! 비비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침샘 폭발! 새콤달콤한 참외 비빔면! 입맛 없을 때 이것만한 별미가 또 없다는데요. 꼬들꼬들하게 씹히는 참외의 식감과 새콤달콤한 양념장이 잘 어우러져 자꾸만 손이 가는 마성의 매력을 자랑한답니다.
3월에 찾아온 황금빛 참외의 달콤한 매력, 맛있는 음식으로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달콤한 맛과 향으로 입맛을 유혹하는 제철 참외로 건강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문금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농촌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농민들의 수익 향상에 기여하기 위한 영농형 태양광 특별법과 농어업경영체법 등 3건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영농형 태양광 특별법은 농민들이 영농과 태양광 발전을 결합해 농업활동과 동시에 지속가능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농어업경영체법은 농어업법인이 태양에너지를 활용한 전기발전 사업을 하는 자에게 토지를 임대할 경우 현행법상 부동산업 허용 사유에 추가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와 함께 국내 차문화 진흥을 위한 차산업법도 함께 발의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12일 베트남과 태국, 17일 중국에서 열리는 국제농업박람회 한국관을 연이어 운영하며 한국의 우수한 농기자재를 집중 홍보하고 아시아 수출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농식품부는 구매 의사가 높은 해외 바이어를 사전 발굴해 박람회 현장에서 초청 상담회를 진행하는 등 실제 수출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베트남에는 국내 농기자재 업체 18곳이, 태국에는 동물용 의약품 업체 21곳이 참가했습니다. 곧이어 열리는 중국 박람회에는 비료 친환경 농자재 기업 중심으로 한국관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김정욱 농식품부 농식품혁신정책관은 세계 시장에서 K농기자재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12차 한-EU FTA 무역위원회가 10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무역위원회에서는 위생과 식물위생 조치, 자동차와 부품, 시장 접근 이슈 등과 관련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산업부는 한국산 신선 쇠고기에 대한 EU 수입 허용 절차를 조속히 이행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EU의 배터리 규제, 탄소 국경 조정 제도에 관한 EU 시장 접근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양측은 공급망 등 신통상 이슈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하고 한 EU FTA 내 신통상과 경제 이슈 특별위원회를 신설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충북도 고향사랑 기부금 모금액이 올해 2월 말 기준 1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총 818건의 기부를 통해 약 1억 168만 원이 모금됐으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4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올해 1억 원을 돌파한 시점은 지난해보다 4개월 정도 앞섰습니다. 충북도는 연초부터 펼친 적극적인 현장 홍보 활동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 통계청 등 6개 기관을 직접 찾아 홍보를 진행해 전체 모금액의 약 50%인 5천만 원가량의 소액 기부를 이끌어냈습니다. 최병희 충북도 행정국장은 앞으로도 충북도의 고향사랑 기부제와 우수 답례품을 널리 알릴 수 있도록 홍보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상웅 국민의힘 의원이 인구 감소 지역의 보육과 교육 사업을 의무화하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지방소멸 대응기금은 인구 감소가 우려되는 지자체에 지원되며 인구 감소 대응 사업을 추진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성과 중심 사업에 기금이 쓰이면서 보육과 교육 사업에 대한 지원이 후순위로 밀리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에 이번 개정안은 지자체가 지원받은 지방소멸 대응기금의 일정 비율 이상을 육아종합센터 등 교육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쓰도록 했습니다. 박상웅 의원은 이번 개정안을 통해 지방의 교육 환경이 개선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3월 31일까지 일반 벼에서 친환경 벼 재배로 전환을 희망하는 농가를 대상으로 전국 순회 교육을 합니다. 교육은 경기, 강원 등 전국의 33개 시군에서 총 33회에 걸쳐 이루어집니다. 이번 교육은 친환경 벼의 재배 면적을 확대하기 위해 계획됐습니다. 교육을 이수한 농업인은 친환경 농산물 인증에 필요한 의무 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또 친환경 벼를 재배하는 데 필요한 정보와 기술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김정욱 농식품부 농식품혁신정책관은 농업인들이 친환경 농업에 대한 전문성을 높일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우리나라 반려식물 인구와 산업 규모를 전국 단위로 조사하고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반려식물을 기른다고 답한 응답자는 34%로 국민 3명 중 1명꼴입니다. 국내 반려식물 인구는 약 1,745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반려식물 산업 규모는 총 2조 4,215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식물 자체 산업이 1조 1,856억 원, 화분 등 식물 관리에 필요한 연관 산업이 1조 2,359억 원 규모였습니다. 농진청은 반려식물 기르기가 단순 취미를 넘어 국민 생활문화로 자리 잡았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반려식물 산업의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산림청이 경북 경주시와 경남 김해시의 소나무 재선충병 확산을 막기 위해 현장 점검을 했습니다. 이날 점검에는 지자체 관계자, 국립산림과학원, 한국임업진흥원 등 관련 전문가들이 참여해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경남 김해시는 매년 피해가 반복되는 지역의 소나무류를 모두 베어내고 수종을 바꿔 새로운 숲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경북도 경주시는 10월에 열릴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에 대비해 소나무 재선충병 확산을 막고 경관을 보호하는 데 힘쓸 예정입니다. 이미라 산림청 차장은 경북도 542억 원, 경남도 357억 원을 투입해 소나무 재선충병을 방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NBS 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